<clears throat> 자, 천백칠십칠 번. 천백칠십칠 번을 보자. 보면은 이 직선에 대한 설명으로 어, 옳은 것을 모두 고르래. 자, 기역을 보니까 A가 영이고 비씨가 음수일 때 삼, 사분면을 지난다 하네. 자, 그럼 저 직선이 어떤 그래프를 지난지 알려면 저 그래프를 그려보면 되겠네. 일단 A가 영이니까 이 첫 번째 항 사라져버리지. 그렇게 돼버리면 어, by 플러스 c가 영이기 때문에 y는 마이너스 b분의 c가 되겠지. 근데 비씨가 음수란 소리는 b랑 c의 부호가 다르다. 즉 b분의 c 자체가 음수이기 때문에 이 우변 자체가 양수가 돼버리지. 그래서 대략 그래프를 그려보면 이런 식으로 x축 위 일, 이, 사분면 지나는 직선이 되겠네, 그지? x축과 평행한 직선이 되겠지. 일단 기역은 틀렸네, 그지? 기역 탈락이고. 일단 니은도 마찬가지로 니은 같은 경우는 에이비가 양수고 비씨가 양수이기 때문에 A, B, C 모두 영이 아니지. A랑 B가 영이 아니기 때문에 저 직선의 방정식을 우리가 일차함수 형태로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아. 저 식을 일차함수 형태로 표현을 해보면 y는 마이너스 b분의 a 어, 마이너스 b분의 c가 되겠지, 이렇게. 자, 그러면은 a, b가 양수이기 때문에 a랑 b의 부호가 같다. 즉 마이너스 b분의 a 자체가 음수가 돼. 즉 기울기가 음수가 되고 b분의 c가 양수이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b랑 c의 부호도 같다. 즉 y절편 자체도 음수가 되겠지. 그럼 좌표 평면 위에 그려보면 이렇게 y절편이 음수고 기울기 음수이기 때문에 직선이 이런 식으로. 그럼 이, 삼, 사분면 지나겠지. 즉 일, 사분면을 지나지 않는다. 니은 맞네, 그지? 자, 디귿을 보자. 에이비가 음수고 C가 음수야. 마찬가지로 A, B, C 어느 문자도 영이 아니다. 마찬가지로 저 직선을 일차함수 형태로 바꿔주면 이렇게. 그리고 에이비가 음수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b분의 a 자체도 이거 자체도 음수, 아, 이거 자체가 양수가 되겠지. 기울기 양수네, 그지? 그리고 어딨니? C가 음수네, 그지? C가 음수라고. 아, 오케이. 아, 그럼 이거 경우를 좀 나눠봐야겠네. 자, 그러면은 A, B, C가 있고 A랑 B의 부호 다르니까 여기가 아, C가 음수랬지. C가 음수야, 이렇게. A랑 B의 부호 다르니까 플러스 마이너스를 할게. 그럼 이 경우에는 이 경우에는 이 마이너스 B분의 C Y절편이 Y절편이 B랑 C의 부호 같으니까 이거 자체가 음수가 돼버리지. 즉 그래프를 그려보면 Y절편이 음수고 기울기 양수니까 직선이 이런 식으로 지나겠네. 그럼 사분면을 지나잖아. 일단 틀렸네, 그지? 뒤에 틀렸네. 자, 그 다음에 리을을 보자. C가 영이야. 그리고 에이비가 음수, 즉 C는 영이고 에이비의 부호가 다르다는 걸 알 수 있네. 그럼 C가 영이기 때문에 얘를 일차함수 형태로 바꿔보면 y가, y가 마이너스 b분의 ax가 되겠지. 근데 에이비가 곱했을 때 음수란 소리는 b분의, 아, 비에이가 부호 다르기 때문에 마이너스 b분의 a 자체가 양수가 되겠지. 즉 기울기가 양수. 원점을 지나면서 기울기가 양수이기 때문에 직선이 이런 식으로 지나겠네. 그럼 일, 삼, 사분면 지나지. 그래서 일도 맞다. 답은 니은, 리을이네, 그지? 이렇게.